Play Geeks Time. 와, 레고 믿고 있었다고 해냈구나. 우리 모두는 키덜트, 안녕하십니까. 플레이긱스 채널의 긱스입니다. 오늘은 책상이 꽉 찼어요. 박스 크기부터 제품 크기, 이 미니 피규어들. 자, 오늘 보실 제품은 바로 레고 10305, 정식 명칭은 이제 사자 기사의 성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레고 90주년 기념 제품으로 레고에서 아주 야심차게 발매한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릴 적 맨날 이렇게 옛날 옛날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옛날 우리 어릴 적 레고 그 시스템에 약간 노란색 박스를 오마주 해가지고 딱 그때 그 감성으로 박스 아트도 되어 있습니다. 그 성을 완전히 풀로 펼친 모습 잘 전개해서 보여주고 있고, 무려 21마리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어마어마하고, 박스는 잠깐 내려놓을게요. 제 거 아니기 때문에 조심조심, 구겨지면 혼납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캐슬 시리즈를 잠깐 얘기해보자면, 레고에서 전통적으로 인기가 제일 많고 팬층이 많은 그런 확고한 지지 기반을 가진 시리즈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올드 레고라고 하면 떠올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죠. 제 생각에는 캐슬 시리즈가 있고, 또 이제 아직까지도 명맥이 이어져 있는 그런 도시, 시티 시리즈들, 제가 주종으로 모았던 올드 해적, 요 세 가지가 아마 이 현재 레고를 있게 한 가장 큰 지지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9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이 올드 캐슬의 모든 거의 요소들을 이 한 작품에 오마주 시켜가지고 몽땅 쏟아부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주력으로 모았고 어릴 때부터 제가 좋아했던 거는 해적 시리즈여가지고 캐슬 시리즈 성은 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지나가다 한두 개 사주고 했는데 별 감흥을 크게 못 느꼈어요. 그래서 성 시리즈를 어릴 때 많이 갖고 놀았던 추억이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거대한 이쁜 큰 성이 될 것이고, 어릴 때부터 캐슬 시리즈를 다 사고 그 세부 레고에서 설정된 적군, 아군 그런 대항군까지 다 기억을 하신다면 제품을 보면 그때 생각이 소록소록 나면서 추억을 일깨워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딱 봐도 성 자체가 정말 큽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성 중에 그 반지의 제왕 헬름 협곡 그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도 꽤 컸었거든요. 근데 걔보다 거의 한 2배? 이 부피감이 거의 한 2배는 더 큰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여러 병사들이 이 사자성의 주인공들인 사자성 기사들, 그런 군사들이고, 여기 있는 세 마리가 이 적군입니다. 얘랑 대항하는 세력이죠. 그리고 여기도 대항군입니다. 약간 얘네는 속의 은둔자들, 그래가지고 약간 뭐 로빈훗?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좀 민초들, 그런 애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는 마을 주민들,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성의 전체적인 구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반지의 제왕에서 이런 표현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경사져 가지고 이 성으로 향할 수 있는 돌 계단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에 도개교가 있습니다. 이 도개교는 옆에 있는 이 롤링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내려주시면 이 다리가 내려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뭐 좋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위에서 도로를 감아가지고 문이 이렇게 열리고 내리고, 그리고 여기 또 성문 정문 게이트가 있죠. 자, 요 기믹은 여기 위쪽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문이 올라가고, 또 여기 검은색 얘 이제 문을 딱 내려주는 기믹이 있어요. 얘를 딱 내려주시면 한 번에 팍 내려갑니다. 또 문이 여기가 또 총 3개가 있는데 여기 뒷문이 하나 또 있죠. 그리고 얘는 요 뒤에 있는 브릭으로 이렇게 아까처럼 돌려주시면 문이 열리고 닫히고. 자, 그리고 여기 또 뒤에 보시면 요 물레방아까지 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물 떨어지는 브릭 표현 보이시고요. 요런 데는 다 이제 성 외곽에 이제 경계근무 서는 성마루들. 이게 이제 좀 특이한 게 예전에 성은 약 위에 이런 라운드 돼서 되는 브릭이 없었고 이렇게 딱 이런 브릭으로 끝이 났거든요. 근데 얘는 위에를 다 이렇게 세련되게, 아무래도 요즘 감성이다 보니까 좀 부드럽게 이런 라운드 브릭으로 마감한 걸 볼 수 있어요. 이쪽에 이제 거주할 수 있는 거주 공간이 딱 성에 이제 보통 막 성 안에 사는 집들이 있잖아요. 볏짚으로 된 지붕을 가진 이쁜 집이 딱 이렇게 있고, 또 안쪽으로 보시면 아까 보여줬던 성의 메인 캐슬, 그리고 위에 이제 성마루들, 이쪽에는 약간 그 숲속의 은둔자들의 약간 트레이드마크 같은 검은색 브릭으로 된 나무들, 이게 뭐 벌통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얘가 또 놀라운 게 이게 그냥 끝이 아니에요. 이게 펼쳐집니다. 이렇게 열리는데 이렇게 펼칠 때 보시면 이 브릭이 네모난 게 딱 안으로 쏙 들어가면서 여기가 딱 펴지는, 와, 이거는 레고 진짜. 얘네는 이쪽 성 뒤쪽도 이렇게 펼쳐집니다.
거의 한 50cm, 60cm 정도 되는 이 길이. 따단. 어떻습니까? <laughs> 한번 같이 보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화면에 제가 좀 잘릴 수 있어요. 이쪽에는 무기고들이 있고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 그리고 여기는 지하 감옥, 여기 해골, 죽은 사람까지 이렇게 표현이 지하 감옥에 갇혀 있는 거고요. 이쪽에는 이게 성맨이 이렇게 아까 제가 위에서 이렇게 얘를 돌리면 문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 문을 보실 수 있고, 위쪽에는 무기고, 또 칼들이 막 이렇게 도끼와 칼이 메이스도 있고, 무기고가 이렇게 또 마련이 돼 있고, 이쪽은 아까 말했던 그 집 성 시리즈의 시작인 노란 성을 좀 오마주 해가지고 뭔가 장난감처럼 갖고 노는, 그런 기믹을 표현을 했고, 악기도 있고 벽난로가 있고, 밑에는 이제 약간 보면 빵도 굽고 있고, 여기 화덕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약간 기사들이나 왕이 먹는, 그런 약간 좋은 식탁 같아요. 위에는 침실, 카페트도 있고, 그래서 이 방패, 노란색, 파란색 방패는 이 사자성의 트레이드 마크이고, 이게 지금 군데군데 구석구석에 너무 많은 기믹들과 장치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들이 있나 대충 눈에 제가 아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한번 성 안에 있는 곳곳에 숨겨진 그런 깨알 같은 기믹들을 살펴보겠는데, 저 안쪽에 이 도개교 밑에 개구리들이 숨어있는 그런 공간도 보이고요. 이 옆쪽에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기믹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요 열려요. 그러면 엘크무니 방패가 보이죠? 아까 말했던 숲속의 은둔자들의 은신처입니다. 보면 무기도 보이고, 아까 여기 보여드렸던 지하 감옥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딱 갇혀버리면 이쪽에 이렇게 뒤로 열면 이쪽을 통해서 탈출할 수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쪽 감옥과 여기가 연결돼서 일로 탈출을 할 수 있다. 그런 재밌는 설정을 가지고 있어요. 모르면 죽는 거고, 알면 탈출하는 거고. 자, 그리고 지금 이 성하고 이쪽 성을 지금 이렇게 붙여있는 걸 분리를 해줬거든요. 자, 그러면 요 밑에 이 숲속 은둔자들의 은신처가 또 나옵니다. 이게 지금 식료품을 파는 가판대잖아요. 이렇게 열리면 밑에 비밀 통로가 나옵니다. 일로 숨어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제가 다 설명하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이거는 사가지고 만들어 보시고 사셔야 돼요. 저는 샀냐? 제 영상 보셨죠? <laughs> 저는 VIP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당연히 내가 VIP인 줄 알았어. 내가 VIP가 아닐 거라는 건 상상을 못했어.
캐슬 관련된 제품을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이 대장간 건물을 가지고 있거든요. 같이 DP를 하고 싶어도 대장간 자체가 되게 정말 이쁜 제품인데 너무 커요. 그래서 얘랑은 좀 안 어울리고, 예전에 나왔던 중세마을 10179였나? 그 제품이 있을 거예요. 그 제품하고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프로모션으로 받았던 숲속의 은둔자들의 기지죠. 이렇게 좀 구성을 하면 정말 그래도 얘만으로도 약간 독립된 그 캐슬 시리즈의 디오라마를 좀 재현할 수 있지 않을까. 아마 이 제품 관련해서 약간 이 적대국의 성도 좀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자, 오늘 긱스의 이 제품에 대한 총평. 이 제품은 올드 캐슬 팬을 위한 레고의 선물이다. 한번 엿대봐라. 그런 인상을 갖습니다. 가격이 한 30만원대 중후반에 나왔으면 정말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52만원이 넘는 가격을 선뜻 지불하기에는 요즘 장난감들이 너무 많이 비싸져가지고 이것저것 다 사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어려운 결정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에 대한 자신의 추억이 있다, 어릴 때 이 성을 갖고 놀았던 그런 추억을 좀 되살리고 싶다, 집에 이런 대형 제품 하나쯤은 꼭 갖고 싶다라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베스트. 그렇게 라이트하게 레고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구입하셔야 된다라고 꼭 권장을 드리진 못하겠어요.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그리고 올드 캐슬 시리즈를 모으면서 레고 수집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강제 구매각이죠. 강제 구매각. 아마 이 제품을 기점으로 캐슬 시리즈가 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살짝의 희망도 해보면서 리뷰를 마치겠고요. 제품 선뜻 빌려주신 우리 레고계의 최고의 유튜브, 키덜튜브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리뷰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키덜트 플레이긱스의 긱스였습니다. 긱바.